에베소서, 이거 바울이 기록한 글이죠. 그래서 이 바울의 서신서 중에 또 어떤 분들은 이 에베소서를 서신서 중에 여왕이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또 가장 영적인 영감이 담겨 있는 저술이었다 이렇게 표현할 정도로 에베소서는 굉장히 귀한 말씀이죠. 그래서 한 그 목회자는 그 떠나는 날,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심을 받는 날 내 옆에서 에베소서를 꼭 읽어달라고 부탁을 했대요. 그래서 에베소서를 쫙 1장서부터 계속 읽어주시고 그 말씀을 들으며 이제 천국 가셨다는 그런 말씀도 있을 정도로 이렇게 에베소서를 귀히 여겨요. 그래서 우리 이 에베소서는 어떤 말씀일까요? 에베소서는 특별히 교회 내에 문제가 발생한 교회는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에베소 교회 기억나시죠? 요한계시록에 에베소 교회가 있었잖아요. 첫사랑을 잃었던 에베소 교회. 그러나 열심히 있었던 교회였죠. 그 에베소 교회는 특별히 교회에 이렇게 문제가 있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 본서의 목적은 모든 교회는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하나가 되었음을 이제 강조하기 위해서 이 사도 바울께서 에베소서를 저술하신 거죠. 그래서 첫 번째로 우리 에베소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은 자들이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죠. 우리 에베소서 1장 4절에서 6절 말씀을 다 함께 합독해 볼게요. 시작. 곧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여기서 참 귀한 것이 창세 전에 우리를 예비했다는, 창세전은 뭐죠? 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서부터 하나님의 눈앞에는 여러분이 있었다는 거죠. 하나님은 전지하시니까. 그래서 여러분을 보시면서 여러분을 이미 그때서부터 다 선택하셔서 예수님을 요모조모로 믿게 하셔가지고 구원받게 하셔서 하나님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다, 이런 말씀을 하죠. 그래서 에베소 교회 사도 바울이 말하는 거, 여러분이 어떤 분이냐, 여러분이 우리가 오고 가다가 어쩌다가 이렇게 예수 믿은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예정하사 여러분을 택하셔서 여러분을 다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렇게 교회에 이렇게 오는 사람들은 <clears throat> 우리가 이렇게 뜨내기라고 생각할 것도 아니고, 오고 가다가 그냥 어쩌다 온 것도 아니에요. 다 하나님의 예정하셔서 계획한 분이기 때문에 다 귀한 거라는 거죠. 그리고 우리라는 존재가 또 얼마나 귀합니까? 그렇죠? 우리가 얼마나 귀합니까? 하나님의 이렇게 선택을 받은 자들이라는 거죠. 아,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창세전서부터 태초에 빛이 있으라 하시기 전서부터 우리를 선택하셨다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받은 은혜는 뭘까요? 사도 바울은 계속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에 대해서 1장에 강조하고 있죠. 1장 7절, 13절, 14절을 우리 한번 합독해 볼게요. 시작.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은혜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 곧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제일 중요한 게 이게 하나님의 앞에서 죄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오늘 예수의 보혈의 찬양을 우리가 드렸지만은 여러분, 이게 그냥 찬송이 아니라 여러분 우리 인생에서 가장 값진 것을 얻은 거죠. 죄사함을 얻었다는 거죠. 죄사함을. 우리가 하나님에게서 떨어져 나갔던 자들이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량을 받았다. 여러분, 인생의 목적이 한몫 잡는 게 아니라니까요. 예수님을 통해서 예수님의 피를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죄사함을 받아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후회하는 사람 많아요. 참회하는 사람 많아요. 근데 죄사함 받은 사람은 예수의 피를 믿는 사람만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죄사함의 주체가 누구예요? 창조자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이 이은성 너의 죄를 모두 사했다라는 선고를 받아야 우리가 의롭다 칭함을 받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의롭게 칭하십니까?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를 의롭다 칭하시고 우리에게 죄사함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죄사함을 다 받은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 내가 거룩해졌다, 내가 스스로 속죄했다, 이런 사람들이 있지만 그거는 혼자만의 착각이라는 거예요. 죄사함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아야 돼요. 우리는 어떻다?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속죄를 받았다. 이 속죄만 받고 끝났냐? 아니라는 거죠. 그 속죄에 대한 약속으로 여러분 안에 성령을 다 보내셔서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다. 인이라는 건 뭐예요, 여러분? 인감 도장 같은 거예요, 여러분.
인감 도장 같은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예전에는 이제 양, 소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여러분 그 누구네 소인지 모르잖아요. 주민등록이 있는 것도 아니니까. 그 엉덩이에다가 불로 싹 지져가지고 그냥 칙 지져가지고 도장을 찍잖아요. 그러면 그 도장 찍힌 소와 양은 어떻게 돼요? 그 집의 소예요. 완전히 인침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디에도 넘어가지를 않아요. 하나님의 소유가 됐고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 인치심의 증거가 뭐다? 성령이라는 거죠. 성령이 보증이 되시는 거예요. 내 안에 성령이 계시는 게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는 보증이 되는 거예요. 보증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안에 성령이 계심으로 말미암아 여러분이 죄사함 받은 것이 확실하다는 것을 여러분 스스로가 확신하고 보증하고 나가시면 되는 거예요. 아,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죄사함을 받았구나. 그리고 성령을 나에게 보증으로 주셨구나. 그렇죠. 그렇죠? 이 은혜를 우리가 받았음을 사도 바울이 강조하죠. 하나님이 우리를 선택하셔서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속죄를 얻은 것은 우리의 영적으로 또 어떤 의미가 있다? 두 번째로는 바로 화해를 이루게 됐다. 화평을 이루게 됐다. 우리 지난주 설교에서 하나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게 아니라 뭐예요? 성령 안에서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고 그랬잖아. 의와 평강과 희락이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거예요. 평강이 뭐죠? 이 평안이 오래 지속되는 게 평강이에요. 하나님과 화해를 받은 자들이 하나님 안에서 평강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평화가 어디 있습니까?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를 얻게 되었다는 거죠. 그동안은 어땠다? 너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다는 거예요. 원수가. 하나님이 이제 진노하시고 이 세상을 향하여 하나님 분노하시는 거예요. 이 죄로 말미암아. 우리도 다 본질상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자리에 있었던 거예요. 오늘 날도 따뜻하고 벚꽃은 피고 아름다운 세상이지만 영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과 원수가 되었던 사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불안하고 얼마나 무서운 사실입니까? 하나님의 진노의 불이 떨어질지 언제 떨어질지 모르는 그런 자리에 놓였던 우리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우리가 화평을 이루게 됐다는 거죠. 그것이 2장에 나왔습니다. 2장 12절부터 14절까지 그리고 19절 이 화해의 은혜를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한번 또 읽어볼게요. 14절까지 먼저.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해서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19절 그러므로 이제부터 너희는 외인도 아니요 나그네도 아니요 오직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의 권속이라. 아멘. 우리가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을 받은 사람들은 유대인이었어요. 하나님의 언약을 받았다는 건 언약의 수혜자들이 될 수 있는 조건이죠. 우리 이방인들은 전혀 그렇지 않았어요. 그러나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이제 우리가 약속을 받을 수 있는 자녀가 되었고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자녀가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성도들과 동일한 시민이요, 하나님 나라의 시민이요, 하나님의 가족이 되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으니까 가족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는 관계가 된 거예요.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의롭게 여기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의 죄를 하나도 기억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이 여러분을 의롭다 칭하여 주시고 여러분을 기쁘게 여기시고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을 도우시고 여러분의 편이 되시고 여러분을 위하는 하늘 아버지가 되시고 우리가 이렇게 든든한 하나님을 얻었다는 거예요. 영적으로는 어떻다? 저는 너희는 외인이었다. 바깥에 있었던 사람들이었다. 전부 다 심판받을 자들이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제는 그 안으로 들어오게 되었다. 이런 은혜를 얻게 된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는 우리가 예수의 피로 말미암아 이제 교회가 구성되었다는 것. 교회를 하나님께서 세우셨다는 거죠. 자, 그 의미를 4장 1절부터 4절까지 말씀하고 있죠. 자, 우리 한번 또 읽어볼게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12절 우리 읽어볼게요. 시작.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몸을 주셨죠. 그리스도의 몸이 뭐죠? 이 교회예요. 이 교회는 주의 몸된 교회고 이 교회의 머리는 그리스도시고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 한 교회, 그리스도를 믿는 공동체 안으로 들어와 이 교회가 형성된 거죠. 그리스도인들이 모이는 모든 것은 다 교회인 거예요. 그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의 각 지체가 되어서 서로 하나가 되어서 그리스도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서로 위하고 서로 돕고 서로 평안을 매는 줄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서 그 한 목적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는 공동체가 된 거예요. 이 교회는 그리스도를 아는 일과 또 하나가 되는 일에 온전한 사람을 이룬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우리의 목적은 그리스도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리스도인들이 된 거죠. 이 교회는 바로 그런 공동체예요. 우리가 이제 한 몸이 되기 위하여, 한 지체가 되고 한 권속이 되기 위하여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렇게 모인 공동체를 이루고 있다는 거죠. 이게 바로 하나님이 주신 우리의 은혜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교회에 모여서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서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전하는 일에서 하나가 되고, 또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따르는 목적을 가지고 이 교회 안에서 같이 부자 되고, 이 교회 안에서 같이 권세를 얻고, 이 교회 안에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이루는 게 이 교회의 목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가 우리의 목적이라는 거죠. 이 교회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거죠. 그리고 우리에게 이제 그리스도인이라는 그 명칭을 부여하셔서 그리스도의 삶을 살게 하셨다. 네 번째, 그리스도인의 삶에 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죠. 4장 31절, 32절 말씀 읽어볼게요. 너희는 모든 악독과 노함과 분냄과 떠드는 것과 비방하는 것을 모든 악의와 함께 버리고 서로 친절하게 하며 불쌍히 여기며 서로 용서하기를 하나님이 그리스도 안에서 너희를 용서하심과 같이 하라. 아멘. 여러분, 이게 이제 우리의 새 계명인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이제 성결을 이루는 삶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삶이에요. 성결을 이룬다는 것은 예배의 생활, 이런 경건의 생활도 중요하지만 우리 안에 이 <clears throat> 원죄의 부패성들을 십자가에 다 못 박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을 이루고자 우리 안에서 정말 성령의 열매를 맺고자 이를 향하여 우리가 순종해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악독을 버리고 노함도 버리고 분냄도 버리고 떠드는 것도 버리고 비방하는 것도 버리고 모든 악의와 함께 뭐요? 버려라 그런 거예요. 그리고 뭘 취하라? 친절함과 긍휼과 용서와 사랑을 취하라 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걸 추구해야 돼요. 내가 사랑 못하는 걸 안타까워하세요. 돈 없는 걸 안타까워하지 말고, 내가 하나님 왜 내 마음에 사랑이 없습니까? 내 마음에 왜 긍휼이 없습니까? 내 마음에 왜 이렇게 순종을 못합니까? 주 안에서 여러분들을 지금 다 하나님께서 수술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서 여러분을 다 수술대 위에 올라가서 여러분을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만들어 나가시는 거예요. 거기에 초점을 잡고 우리가 순종해 나가야 된다는 거예요. 자, 5장 8절부터 10절 또 읽어볼게요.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모든 착함을 갖고 착해야 되는 거예요. 의로움을 갖고 진실함을 가지고 사람을 대하고, 그리고 우리의 목적이 뭐죠? 주님을 따라 어떻게 돈 벌까 이런 게 아니라 주님을 어떻게 하면 내가 기쁘게 할 수 있을까? 어떤 일을 내가 순종하고 나갈까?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깨달아서 그 일에 순종하고 그 일을 발견하고 그렇게 나가는. 자, 5장 18절에서 21절 그리스도인의 삶에 대해서 또 말씀하고 있죠. 읽어볼게요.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아버지 하나님께 감사하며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피차 복종하라. 아멘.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어떤 걸? 오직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다. 자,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건 뭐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찬송한다. 주께 노래하며. 그래서 여러분, 교회에서 찬송을 좀 잘 안 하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여러분 신앙생활에서 여러분 가정에서 찬송을 부르시는 삶을 사셔요. 이 찬송을 부르셔요. 찬송을 부르시면 염려가 사라지고 감사가 오고 하나님의 성령의 은혜가 임하시는 거예요. 성령의 은혜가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를 찬송하세요. 주를 찬송하고. 그 다음에 뭐요? 감사하고 범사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항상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는 신앙생활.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한 신앙생활에 기도원 가서 뭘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고 삶 속에서 감사하고 그 다음 뭐요? 그리스도를 경외함으로 겸손한 영혼이 되는 것이 성령 충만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 근데 이상한 쪽으로 자꾸 빠져가지고 3시간씩 기도해가지고 뭘 받아가지고 그냥 뭘 뒤집고. 아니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은 주님 앞에 겸손해지는 게 성령 충만. 성령 충만은 주님을 찬송하는 마음이에요. 주님 앞에 감사하는 신앙생활이에요. 겸손한 신앙생활이에요. 그게 성령 충만이에요. 자, 그리스도인의 삶 속에서 또 우리에게 특별하게 이제 영적으로 우리에게 강조한 바가 있죠. 그게 뭐죠? 바로 성령의 전신갑주를 입으라. 이렇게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권면하고 계시죠. 6장 14절부터 19절, 20절까지 우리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서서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이 준비하는 것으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불화살을 소멸하고 구원의 투구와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또 나를 위하여 구할 것은 내게 말씀을 주사 나로 입을 열어 복음의 비밀을 담대히 알리게 하옵소서 할 것이니 이 일을 위하여 내가 쇠사슬에 매인 사신이 된 것은 나로 이 일에 당연히 할 말을 담대히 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그래서 에베소서가 여러분 옥중서신이라고 표현하잖아요. 그리고 사도 바울이 감옥에서 편지를 보낸 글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말하죠. 그래서 너에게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 믿음의 방패, 그리고 구원의 투구, 성령의 검, 말씀의 검을 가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게 좀 추상적인 표현이지만 여러분이 진리의 말씀을 새기고 진리의 말씀을 믿음으로 여러분이 의롭다 칭함을 받았으므로 여러분의 가슴을 보호하고, 호심경은 가슴을 보호하는 거예요. 나의 가슴이 뭐죠? 우리의 마음이죠. 그렇죠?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게 뭐다? 의의 호심경이다. 의의 호심경이 뭐예요? 내가 의로운 자가 되었음을 내가 믿는 마음이겠죠. 그렇죠? 복음의 신을 신고, 우리 신이 뭐죠? 움직이는 우리의 행동을 뜻하죠. 어떻게? 복음으로 준비된 신이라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우리의 삶이 되고, 또 믿음을 갖는 방패로서 믿음을 가지고, 방패는 막는 무기잖아요. 보호하는 무기죠. 믿음으로 여러분이 사단의 불화살을 막아내고, 그 다음에 말씀 묵상을 함으로 말씀을 여러분이 가지고 다녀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자유자재로 쓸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이 검술이 있잖아요. 말씀 묵상을 하는 사람은 말씀을 자유자재로 써요. 자유자재로 쓴다는 게 막 아무데나 자기 맘대로 갖다 붙인다는 게 아니라 우리의 삶에 적용도 시키게 되고 나를 반성하게도 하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는 말씀이 되게도 하시고 나의 길잡이가 되게도 하시고 또 나의 심령을 들여다보는 또 거울이 되게도 하시고 이 말씀이 우리로 하여금 교훈도 주고 능력도 주시고 힘도 주시고 갈 길도 주시고 하나님의 음성도 듣게 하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말씀 묵상을 하고 그 다음 뭐예요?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 기도하고 깨어있다. 우리의 말씀의 표어가 사실은 이 성령의 전신갑주를 취하는 것과 똑같은 말씀이죠. 이게 똑같잖아요. 6장 18절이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도하는 거는 힘써야 돼요. 아, 오늘은 좀 피곤하다. 이러지만 기도는 힘써야 돼. 힘쓰는 게 뭐예요, 여러분? 피곤하고 어려워도 힘써서 계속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가 쉬운 게 아니에요, 여러분. 나의 육과 싸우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도하기를 힘쓰고 그 다음에 중보 기도를 하고 이게 바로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거예요. 기도에 힘쓰는 게 성령 안에서 깨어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19절 보면 뭐예요? 목회자를 위해서 기도를 해주라 하는 거예요. 에베소 교인을 위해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부탁하죠. 내가 지금 감옥에 있지만 나를 위해서 기도해줘라. 목회자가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게 해달라고 성령의 충만함을 여러분이 함께 기도해주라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의 중보 기도 속에는 목회자와 임직자를 향한 기도가 항상 필요한 거죠. 그리고 이 세상의 지도자들을 위해서도 여러분이 기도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께서 우리에게 이렇게 에베소서에 귀한 말씀을 주셨죠. 하나님의 선택을 받아서 하나님으로 의롭다 칭함을 받아 하나님과 화평한 자가 되고 하나님께서 주의 몸된 교회를 주시고 그 교회 안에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게 되었다. 이것이 바로 에베소서의 주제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자신을 좀 점검하시면서 우리가 성령 안에서 전신갑주를 취하고 내가 부족한 것이 무엇인지를 생각하면서 순종하고 나가는 여러분 되기 바랍니다.